와, 육십 킬 레전드.
아군이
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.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.
아, 에코가 갑이에요? 김상혁 개피.
백백백백백.
내려와.
무슨 무슨
어이씨.
방이 둘 다 양이었어요.
중호가 나. 나이스. 아, 반샷이네. 맞아, 유튜브 가면 소리 다 나오긴 하는데.
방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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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둘.
적배 삥 두 개.
계단 지금 올라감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적배.
하나 데캠 제대로 박았는데.
방둘이라며요, 형.
아니 금방 있었는데. 어디로 어디로 갔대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하나 개구 탔어요.
어, 개구 타고 갔나 보네.
무늬가 이상한데?
개구 타는 쪽은 안 보였어. 근데 방에서 오른쪽으로 한 명 빠지더라고.
응, 방 두 명은 맞았어.
확인요.
방위로 폭 하나.
오가 하나 더, 오가 하나 더. <laughs>
오씨,
폭폭폭폭폭.
양양양 말로에 양. 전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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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
나이스. 나가버렸네.
폭탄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박스 쓰나. 방인 같은데? 완자.
와, 씨, 뭐야?
오른쪽에 오른쪽.
뭐야?
아, 영탁 형님 주무세요.
중에 있어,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있겠지.
개구발인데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먹었대지.
빙샷.
나만 잘 맞춰.
들어가세요, 영탁형님.
딱 한 발.
영탁님 들어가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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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마마. 아, 박스, 아, 박스, 아, 박스. 개피. 가드웍 개피, 가드웍. 방에 가드웍 개피.
아,
아니, 나도 일 킬 하고 싶다.
게임인가? 이거 이거 아이온 같은데요, 아이온? 레이도. 아, 뭐야, 방입구.
못 잡으러 갔어요?
레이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왜 상은이 형 따라갔다가
아니, 교대에서 교대에서 중국에다 총 쏜 사람들 누구야?
<laughs> 저요.
거기 있는 자에 간 거야.
제가 쏘니까 한 세 명 달라들던데.
오메? 중옥, 중옥.
와, 이방 딱 내 수준인데?
좋습니다.
형님 십 킬을
달려, 달려.
영 킬도 있습니다, 형님.
중옥 쪽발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어!
나이스.
아군이
이 방에선 뭘 해도 되겠다. 윈체 들고 방울 가도 될 듯.
방에서 나오다가 자기네 편 삥 먹고 막 벽 타고 있어.
<laughs>
살려줘.
당근한테 몇 번 죽어 이씨.
오, 이게?
자유, 행복, 사랑, 반샷.
아, 아깝다.
나만 잘 맞춰.
당근님도 시청자분.
당근님 시청자.
아, 그래요? 왜 나만 잘 맞춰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서 안 먹어요. <laughs> 개필하는데?
일 킬 했잖아.
아, 그런 거였어요?
음.
반! 개구 나온 거 반! 반 높고. 반 오고.
어? 와, 무빙 뭐야, 씨.
당근이 개피요.
방금 상대방 무빙이 더 사기였던 것 같기도 하고. 방 설때. 야, 뭐 핵이다, 이 새끼 핵이다. 뭐야, 이 새끼 뭐야?
이네.
<laughs> 핵이다, 이 개.
내가 이 새끼 아까 봤는데 점프 졸라 높게 뛰더라고.
<laughs> 방 대, 방 천장에 머리 박는데?
그래, 난 저 새끼 존나 높게 뛰네 했는데 막 핵이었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<laughs>
와, 조준까지 있어.
아, 이 새끼 뭐야?
역전 당하나 이거?
아니, 방 천장에 머리를 박어, 미친놈이.
아까 위에서도 대가리 박았어.
많이 뛴다, 많이 뛴다.
형 왜 그래?
아, 발이야.
아,
<laughs>
어, 천장에 머리 박으면서 오겠네 또.
이거 이거 희망 고문하는 것 같은데 이 새끼. <laughs>
<laughs>
이제 알았다고? 이제 온다.
뭐야?
좆됐다.
어디서 와?
아, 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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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좆됐다.
좋겠다.
스파이더맨인데요?
<laughs>
천장 타고 이동하는데?
그때 너 씨발 나, 나 뒤졌노.
<laughs>
미친다?
진짜?
씨발 나 지금 나 지금 천장 보고 있어.
봐봐, 천장 타고 이동한다니까? <laughs>
기계 적배 가면 안 될 텐데 저 위에서도 다 맞.
아 씨발.
이 새끼 어디 갔어? 어디야?
천장이 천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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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다 쏜다니까.
어, 어디야?
올라가면 안 돼. 따라가면 안 돼.
아, 그러네.
이거 어디 있어야 돼?
이거
이 새끼 엑스맨이고.
올라가면은 다 보여요.
나 여기 여기 위에는 뭐 없으니까.
그거 말해도 말해도 못 잡아요. 안 보임. 씨발놈. <laughs>
저번에 그 핵 쓴 거 내가 옆에서 지켜봤는데 천장 위에 올라가서는
잠실인데?
예.
개새끼.
어, 씨발 존나 무서운데.
<laughs>
와. <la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아이씨, 석춘.
어디?
저 삥으로 잡아야 되는데 저기 도와줘야 돼.
어, 속초노수 좋다. <laughs>
<laughs>
속초노수 나무에다가. 님들 설해주세요.
아, 정말.
개피, 개피, 개피. 앞에 개피, 앞에 개피.
안 할걸 아무도.
아 이거 왜 와서 대주?
뭐야, 이거.
어차피 우리 쟤한테 죽을 건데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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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지 말고 잡지 말고 no no.
안 잡아? 얘 하면 바로 해체하려고 그러고 있어.
어.
예.
경고.
오케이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못 간대요. 좋됐다. 왔다 왔다. 이 개새끼.
삥은 안 먹나?
나도 맞췄다. 나도 맞췄어. 나도
먹을 리가 있겠어요?
안 먹어?
먹을 리가 있겠어요? 이 개새끼. 간디.
아.
<laughs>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와, 이게 무슨 얘기야? 와.
그냥 종합핵인데 스나 노줌 쏴도 이제 엠포 에임처럼 이렇게 보여요. 노줌.
아.
오게 다 왔음. 오게 왔음. 오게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이 개새끼. 근데 이게 설이 의미가 없다. 저 새끼 고점 한 방에 맵 반을 나가는데 거의.
우와.
야, 이, 이렇게 된 김에 옥천장에 다 와봐. <laughs>
아 씨발 칼 당했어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<laughs>
옥에 고점 해봐. 이 씨방새야.
왜 나는 칼이야?
호명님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저건 실제 지 실력으로 죽은 것 같은데 나.
폭을 미리 깠다.
아니 안 죽어요 저거.
중 중계.
왔다 왔다.
와.
<laughs>
화가 이거.
어디 왜 언제 왔어?
오케이 우리 방설이다. 오케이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빨리 빨리 해체되다. 씨발 해체되자 이 개새끼.
천장 타고 오는 거 아니야? <laughs> 천장
<laughs>
벌써 왔어.
너 이 새끼 유튜브 해라. <laughs> 구독한다.
어디 있는겨?
이 개새끼 삼십오 킬 하고 있네. 뒤에 칼 온다 칼. 짜이찌엔. 오.
미션 실패.
오. <laughs>
아니 씨발 썰었는데 피백이 썰리노.
칼 한 방에 죽었어.
각게 이거 반반 나눠서 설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예.
아니 씨발 오늘 한 판 이기나 했더니.
<laughs>
나 도망가.
아씨 보이지도 않는데. 중옥 중옥 중옥.
중옥 중옥.
아 똑같이 죽었어 아까랑.
어.
아, 한 대 맞췄는데.
경고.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어, 반샷. 이 개새끼. 이거 반이에요, 반.
했다고! 씨발, 이게 남았는데.
미션 실패.
겹쳐져 있으면. 와, 씨발. 한국 스포에서 육십 킬 보나? <laughs> 좀.
어우.
오, 나 한 방에 안 죽었는데, 와.
방이가 이번에. 방이다, 방. 와! 비지도 않네.
아?
위치도 있어. 숨어봤자 다 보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대패 없었어.
와, 먼디 방금 이러고 있네.
이러니 스포가 망하지.
근데 어느 게임이나 핵은 다 있어요.
있어, 있긴.
그래.
상은아, 같이 쪼자. 같이.
아,
같이 쪼자니까.
아니, 이거 쪼는 게 의미가 없어. 관통핵이라.
삥도 안 먹을 거 아니야.
쪽배토. 와, 육십 킬 레전드.
아군이
유튜브 구독 갑니다.
Yo, I ain't here for the money, I ain't here for the fame. Though it might be nice to own a jet plane, I'ma do it all for you. Come along and see it's true, but the world is pretty cold, you might need a sweater too. I'ma put a ride.